건강한 차 만들기 매니저입니다. 투리스모 에어컨 가스 주입 후 냉방이 나오질 않아 에어컨 라인 점검 후 자동차 엔진에 해당하는 콤프레셔 고착으로 판단, 콤프레셔 교환 사례입니다. 붙어버린 거야. 엔진오일 없어 붙은 거지. 투리스모 에어콘 콤프레셔.
아, 이거 망가졌다.
요거는 잘 돌잖아. 이것도 돌아야 되거든.
아, 그게 돌아야 되는데 거기 보면 눌어붙었구나.
이게 돌아야 안 돌잖아. 예, 딱 달라붙은 거야. 엔진오일이 없어서 달라붙은 거 똑같아.
아,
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교환을 하는데, 교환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콤프만 교환할 게 아니라 콤프레셔 오일도 교환해야 되는 거죠. 이건 당연히 도는 거고, 똑같이 도는 거죠.
예.
예, 요건 다 도는데 요것도 돌아야 돼.
아, 그건 도는데 이건 꼼짝 안 하네.
예, 이건 안 돌잖아. 예, 요거는 그냥 손으로 돌아가. 아예. 예, 그래서 이제 교환을 하는 거예요. 원인은. 근데 대개는 이거 클러치에 나가거든.